일본 여자, 예, 다 만나본 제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뭐 사실 저는 솔직히 지금 이제 말씀드리지만 한번 갔다 왔습니다. 한국 여자랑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한 경력이 있어요. 돌싱이죠. 네, 돌싱이었다가 이제 제 중국인 와이프를 만난 건데, 저 와이프 가족들은 굉장히 잘 살아요. 예, 웬만한 대한민국 국민들보다 훨씬 교육 수준도 높고 굉장히 잘 사는 부유층 집안의 딸입니다. 그러니까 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예, 유학도 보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laughs> 굉장히 여러분들이 중국 사람은 못 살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중국에서 잘 사는 사람은 한국에서 잘 사는 사람보다 훨씬 잘 살아요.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물한 식의 그 관점을 조금 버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각국의 여자들을 다 만나보지 않았습니까? <laughs> 하여튼 물론 한국 여자들이랑 가장 많은 연애를 해왔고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경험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중국 여자랑 결혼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여러분 중국 여자랑 결혼한 게 아니에요. 예, 제 와이프랑 결혼한 겁니다. 예, 제 와이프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laughs> 그런 편견이랑은 하나도 하나도 해당되는 내용이 진짜 없어요. <laughs> 예, 하나도 하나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저한테는 과분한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인생을 적지 않게 살아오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그 일본 여자든 뭐 한국 여자든 중국 여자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자신이에요. 내 자신. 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보다 내 자신의 인격이 얼마나 완성돼 있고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가 중요한 거지, 상대방의 조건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누구를 선택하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사업을 선택할 때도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사업 아이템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네가 그 사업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다. 잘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다. 그 사업 아이템이 너한테 잘 맞는지가 중요한 거다. 그 사업 아이템이 얼마나 대박 아이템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냐 보다 내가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 한국 여자랑 잘 살 수 있잖아요. 평화롭게 굉장히 잘 맞춰가면서, 예, 평화롭게 잘 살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느 나라의 여자랑도 잘 살 수가 있어요. 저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번의 결혼 실패를 통해서 깨달은 거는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내 자신의 문제였고 내 자신을 내가 스스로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그런 오해들과 그런 걸로 인해서 뭔가 오해가 생기고 또 갈등이 생기고 갈등을 해결할 수 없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혼으로 가는 거지, 사실은 내 자신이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고 정말 인격적으로 완성된 그런 사람이었다면은 그 누구랑 결혼해도 이혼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현명함과 인격을 둘 다 갖추고 있으면은 상대방을 고를 때도, 그러니까 내 배우자를 고를 때도 나한테 맞는, 마치 사업 아이템처럼, 그게 남들이 좋다 그래서가 아니라 나한테 맞고 나를 잘 알고, 내가 이 사업 아이템을 소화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상대방을 선택하기 때문에 분명히 어느 누구라도 누가 와도 자기한테 잘 맞는 배우자를 선택해서 잘 살았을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건 제 이제 결혼 실패를 통해서 깨달은 결론이고요. 그래서 저는 제 와이프를 중국 여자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제 와이프는 제 와이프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와 함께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족한 나이 많은 남편이랑 같이 살아주는 거에 대해 굉장히 고마움을 느낍니다. 예. 그리고 제 와이프도 굉장히 저한테 고마워해요. 저희는 이런 관계예요. 물론 저희도 다툴 때도 있죠. 하지만 그게 단순히 뭐 문화 차이에서 오는 그런 갈등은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리고 나이 차이에서 오는 갈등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이고요. 예. 하지만 저희는 굉장히 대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오해의 소지가 저희 둘 사이에는 거의 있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중국인이 어떠니 이런 건 굉장히 피상적인 깊이가 없는 그런 마인드예요. 굉장히 shallow하다고 하죠, 영어로. 깊이가 없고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신이다. 예, 중국인인지 독일인인지 뭐 서양인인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문화적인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문화적인 차이는 확실히 있는데 이거를 꼭 또 뭐 이걸 중국인이기 때문에 이런 특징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는 또 없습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만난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오픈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공부들 많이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과 배움이 깊은 사람들은 생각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와이프뿐만 아니라 제 중국인 친구들과 사업 파트너분들에게 항상 존중을 표하고요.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면서 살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저한테 가장 큰 도움을 준 인종은 중국인이거든요. <laughs> 예, 제 와이프를 빼고도 정말 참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